안녕하세요. 여왕벼리입니다. 이번에 글레이드 슈트 아바타가 새로 나왔습니다. 아바타를 보고 많은 모험가분들께서 에반게리온, 디바, 아이언맨 등 다양한 염색을 시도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디바 염색을 해보려고 해요. 일단 저는 무과금 유저라서 거래소를 통해 제품을 구매해줬습니다. 선택 상자로 구매하는 게 더 저렴해서 상자로 구매해줍니다. 바이크 탈 것 상자도 구매해주고 바이크도 상자로 구매하는 게 더 싸서 상자로 구매해줬습니다. 그럼 준비는 이제 완료됐고 시작해볼까요? 디바 염색을 한다고 생각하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염색한 것 같아요. 1시간이나 걸렸거든요. 고심하는 게 보이나요? 옆라인은 흰색하고 싶은데 엉덩이 부분도 흰색으로 염색돼서 기저귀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파란색으로 해주고 옆라인에 포인트를 줬습니다. 한국인이니까 전통 문양으로 적용시켜줬어요. 문양도 엄청 고심해서 결국에는 전통 문양으로 골랐습니다. 머리 장식도 옷에 맞춰서 꾸며주고 커스터마이징까지 진행해줘서 긴 검정머리로 변신시켜줬어요. 완성된 디바 아바타! 이벤트로 받은 풍선껌도 적용시켜줬더니 송하나 느낌이 물씬 나는 것 같아요. 바이크도 태워줬는데요. 검정색이냐 흰색이냐 고민하다가 흰색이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걸로 했는데 어때요? 잠시 감상 타임 가져보시죠. 영상 만들고 나서 보니 얼굴에 핑크선 그리는 걸 깜빡했어요. 싱크로율이 더 높았을 텐데 아쉽네요. 그리고 무기 사는 것도 깜빡해가지고 추후에 무기까지 염색을 진행해 줄 것 같습니다. 디바가 할 말 있대요. 여왕벼리 구독! 다시 감상 타임 가질게요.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해봤습니다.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